안녕하세요. 오늘은 칼림바 배우기 세번째 수업입니다. 오늘은 칼림바 악보를 여러 가지를 한번 살펴보고 어, 미뉴에트와 캉캉이라는 곡을 함께 연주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그럼 칼림바는 어, 악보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어, 보통은 세 가지 종류로 이야기를 하던데, 자, 요렇게 뭔가 기타 줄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어, 여기 끝부분을 보니까 칼림바의 음, 가운데 C, D, E, F, G 이렇게 칼림바 모양이 이렇게 쭉 나와 있고 순서대로 이렇게 보면서 연주를 할 수 있도록 표시가 되어 있는, 자, 이런 형태의 악보는 타브 악보라고 해요. 자, 타브 악보는 어, 많이들 사용을 하긴 하지만 선생님 생각하기에 여러분들이 아직 사용하기에는 조금 어, 어렵다고 느낄 수 있기 때문에 선생님은 아직은 타브, 타브 악보를 사용하지는 않을 거예요. 어, 다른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혹시 칼림바에 들어있던 길다란 막대기 같은 스티커 그거 뭐 하는 거예요? 라고 선생님한테 물어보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스티커가 바로 이 타브 악보를 쉽게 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여기 요렇게 맞춰가지고 길다랗게 붙일 수 있는 그런 스티커예요. 하지만 우리는 타브 악보는 사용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이거는 칼림바용 악보는 아니지만 보통 우리 어, 피아노 칠 때 악보 읽을 수 있죠. 음악책에 노래 부를 때도 오선, 요렇게 오선 악보는 들어가 있잖아요. 음, 이렇게 오선 악보를 보고 사람들이 가장 익숙하고 널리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선보로 나타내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여러분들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 악보가 자, 여기 이렇게 나오는 숫자로 표시가 된 숫자 악보예요. 음의 높낮이를 자, 도는 일, 레는 이, 미는 삼, 파는 사 이렇게 높낮이를 숫자로 표현을 해서 어, 음악에 익숙하지 않은 초보자들한테도 어, 악보를 쉽게 읽고 이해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숫자 악보가 있어요. 자, 칼림바를 보면은 여기에 C에는 자, C에도 일. 자, 숫자가 요렇게 나와 있죠. 이, 삼, 사, 오, 육, 칠. 어, 그래서 이렇게 숫자 악보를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아마 훨씬 더 쉽게 어, 악보를 읽고 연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보세요. 도레, 미파, 솔라, 시, 도. 어? 도와 도. 선생님, 똑같은 도랑 도라서 일 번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자, 이거는 헷갈리지 않기 위해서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는 여기에 보면 일 위에 점이 동그라미 하고 찍혀져 있죠. 맞죠? 한 옥타브 위에 있는 숫자들을 보면 여기도 자, 레를 나타내는 이 위에 동그라미, 미를 나타내는 삼 위에 동그라미, 요렇게 점이 찍혀져 있는 게 보일 거예요. 그리고 보세요. 자, 가운데부터 도 한 옥타브를 지나고 나서 자, 이 옥타브째에 있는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까지 하고 나서 여기 보세요. 세 번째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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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여기 있는 세 번째 도를 보니까 여기에는 점이 몇 개가 찍혀 있어요? 두 개. 이렇게 점을 찍어서 옥타브를 구별할 수 있도록 숫자 악보에서는 이렇게 나와 있을 거예요. 아마 여러분들이 어렵지 않도록 자, 여기서도 한번 보세요. 자, 여기 이렇게 있다가 어, 여기에 일 번 위에 점이 딱 찍혀 있죠. 이 말은 도긴 도지만 정중앙에 있는 도가 아니라 한 옥타브 위에 있는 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숫자 악보를 보는 방법도 이해가 되겠죠? 자, 그래서 오늘 자, 우리가 함께 연주할 곡이 두 가지가 있는데, 자, 그 중에 첫 번째 곡은 음, 독일의 작곡가 바흐의 미뉴에트입니다. 따다다다다단 딴 딴 딴 따다다다단 딴 딴. 많이 들어본 노래죠, 이거. 자, 그리고 그냥 연주를 하는 것보다는 어, 음악 상식도 하나 알아두고 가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선생님이 미뉴에트에 대해서 잠시만 소개도 해줄게요. 자, 미뉴에트는 어, 프랑스에서 시작된 사분의 삼 박자의 무용이랑 그 춤곡을 이야기하는 것이에요. 자, 프랑스어로는 작다, 조그만 작다라는 뜻으로 춤을 출 때 보폭을 커다랗게 크게 크게 하지 않고 작게 작게 움직이는 우아한 모양을, 어, 그런 모양을 떠올릴 수 있는 노래를 일컫는 거예요.